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5년 12월 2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22년 5월 9일 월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5월 9일 월요일, 어제 10시쯤 잠이 든 것 같다. 그리고 새벽 3시 악몽에 잠깐 잠을 깼다가 다시 잠이 들어 4시 55분쯤 잠이 깨서 씻고 교회로 갔다. 밤에 꾼 악몽이 잘 기억나지 않는다. 어떤 환자복을 입은 여자가 뒤돌아 나를 봤는데 좀비처럼 무서운 얼굴이었다. 그러나 크게 두렵거나 놀랄 정도는 아니었다. 자다 깨서 왜 이런 꿈을 꿨지 생각하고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다시 잘 잤다. 오늘의 말씀은 김현주 목사님께서 주셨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이다. 야곱은 4명의 아내와 12명의 자녀, 그리고 양떼를 비롯한 재물을 가지고 라반을 떠나 그의 형 에서를 만날 준비를 한다. 1절 2절 말씀은 야곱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매 하나님을 경험한 야곱이 하나님의 통치권을 인정하는 신앙 고백이 기록되어 있다. 어디를 가나 지켜주시는 약속에 충실하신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3절 말씀은 에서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사자를 보낸다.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를 보내며, 6절 말씀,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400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의 기대와 정반대되는 에서는 싸움을 준비하고 있다. 이에 야곱은 계획을 세운다. 7절 8절 말씀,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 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9절부터 12절 말씀까지는 야곱의 간절한 기도가 기록되어 있다. 새벽 기도를 다녀와 씻고 아침 식사를 하고 블로그에 지난 일기를 한 편 올리고 일기를 쓰고 있다. 이제 일기를 다 썼으니 잠깐 자질구레한 일을 처리한 후 성경을 읽어야겠다. 창세기 1장 1절부터 하나님 오늘도 저와 함께 하여 주시고 저를 꼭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 저를 먼저 좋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오늘 일기는 이때 제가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쓴 일기인데요. 일을 그만두고 우왕좌왕 되지 않고 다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새벽 기도를 드리고 성경을 읽는 저의 모습이 옳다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의 생사화복의 주관자시라 시인한다면 세상을 통해 나에게 오는 시련이나 기쁨도 모두 그분 안에 있음을 바로 알고 모든 일들을 그분께 구하고 감사하며 또 때로는 애통하며 그분의 도우심을 바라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